자, 다음은 오스만인데요. 제가 오스만으로 바로 빨리 올라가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쌀을 먹여요. 어, 쌀, 쌀이 없다. 미안, 쌀이 없어. 우리 집에. 안녕하세요, 겜걸입니다. 오늘 파괴할 게임은 원시인 형님들 키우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자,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자, 바로 다 녹일 건데요. 쑥쑥 올라갈 거예요. 한 삼천 갈 수 있으려나? 삼천. 자, 여러분, 스테이지 이천오백사십오까지 제가 올라왔는데요. 여기서 제가 죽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강화를 해야겠어. 옷을 이제 바꿔볼까요? 자, 뚝배기부터, 오, 모자가 생겼어요. 자, 바꿔볼게요. 무기도, 오, 무기 바뀌었다. 제대로 된 총 같아. 바로 또 다시 도전. 어, 깰 수 있다. 그죠? 깰 수 있어요. 하! 자, 깨고, 다음. 오, 드디어 이천오백사십육 스테이지까지 아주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엄마 브라키오사우루스. 오, 아, 죽었어요. 너무 세다. 자, 스테이지 이천오백오십오. 여기 좀 센데요? 잠깐 보석 먹고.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문명을 바꿀 때요. 문명을 좀 바꿔야겠어. 아! 모자라. 자, 포탑도 교체해야지 더 세지게. 와, 바뀌었다. 진급했어요, 포탑. 그러면 집도 바꿔야겠어. 집도 우리 바꿔볼까요? 와, 르네상스 주택 바뀌었어요. 자, 이제 드디어 저 오스만으로 이제 갈 거예요. 영국. 빠바밤. 자, 드디어 오스만 왔습니다. 자, 다음은 영국이네요. 그 다음에 스코틀랜드. 오케이, 많이 올랐는데? 자, 이제 또 금방 쭉쭉 스테이지 밀어보겠습니다. 면상! 어! <laughs> 자, 이 시국에 딱 맞는 면상을 받았어요. 마스크 했네? 마스크 좀 있어 보이는데요? 어? 자, 공기가 안 들어갈 것 같은 마스크. 자, 마을 가서요. 마을 가서 파밍도 한번 해볼까요? 마을 가면 좋은 거 파밍이 됐으려나? 파밍, 파밍. 자, 오, 장신구! 아, 뭔가 많이 얻었어. 자, 진급에 과연 성공할까요? 자, 반반. 자, 제발! 예! 아! 뭐야! 이게 뭐야? 그러면은, 자, 귀걸이라도 진급에 성공하겠죠? 제발. 예! 아싸! 성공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얘를 오스만 귀걸이를요? 바로 바꿔버릴 거야. 자, 교체합니다. 바로크로 내려보내고 짜잔, 연금술. 자, 반지를 교체합니다. 반지 바로 오스만 장착. 오, 세졌어. 자, 우리 면상도 우리 마스크로 한번 바꿔볼까요? 체력이네, 이건. 어? 힘 삼 점 사 퍼센트가 좋아요. 체력 삼 점 사 퍼센트가 좋아요. 한번 장착해볼까? 어, 아, 내려갔다. 안 돼, 마스크 안 돼. 자, 이쁜 얼굴, 이쁜 얼굴. 자, 이게 더 좋은데요, 힘이? 자, 어디 한번 스테이지를 밀어볼까, 이제. 오, 빨라, 빨라. 와, 보아뱀 아무것도 아니구만. 와, 넘어갑니다. 이렇게 빨리. 이오육일. 자, 이천오백육십육까지 순식간에 왔습니다. 자, 할아버지 예티. 어, 너무 세요. 데미지 보소. 어머. 오, 아깨수, 어, 안 돼. 으악. 세븐나이츠. 아, 패배. 아, 죽었습니다. 아, 여기서 조금 힘드네. 여기서부터 좀 레벨업을 해볼게요. 레벨업 하면은 또 깰 수 있거든요. 쭉쭉 올린 다음에 다시 형님 올리고. 자, 이제 레벨을 올렸으니까 다시 한 번 더 도전. 과연 할아버지 예티. 어? 오! 바로 깨겠는데요? 더 올라가자. 아, 시간 부족하다. 안 돼. 아, 시간 부족. 자, 여기서부터 점점 힘들어지네요. 확실히. 자, 토템을 한번 뽑아볼게요. 한 번에 뽑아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모자르다. <laughs> 열 번 뽑아야 되는데. 자, 열 번을 저는 꼭 뽑고야 말겠습니다. 자, 열 번. 토템 열 번 뽑고요. 과연 성공을 할 수 있을까요? 진짜 싹 다 실패한 적도 있기 때문에 아래서부터 볼게요. 실패. 한 번 성공. 아, 한 번 성공했어요. 두 번 성공. 세 번 성공. 와, 다 실패. 어, 네 번 성공. 다섯 번 성공.
와, 고작 다섯 번 성공. 와, 다 실패. 어, 여섯 번 성공. 일곱 번. 자, 일곱 번 그래도 성공했어. 여덟 번 성공. 와, 씨. 아홉 번. 안 돼! 열한 번. 와, 그래도 열한 번 성공했어요. 자, 싹 다 실패. 어, 열두 번 성공. 어, 열세 번. 한 번에 모아서 하니까 그래도. 다 실패요. 열네 번. 열다섯 번 성공. 열여섯 번. 아, 그래도 열여섯 번 성공했네요. 많이 뽑으니까. 열일곱 번. 와. 아, 그래도 스무 번 채울 것 같은데요, 성공? 오, 성공. 와, 다 실패. 와, 싹 다 실패. 와, 양토템 완전 실패. 와, 씨, 위로 갈수록 진짜 성공 안 함. 와, 호랑이 토템 다 실패. 불곰 한 번 성공. 자, 열 개 중에 다 실패. 뱀 열한 개 중에 다 실패. 토끼, 어디 보자, 토끼. 토끼 열 개 중에, 와, 다 실패. 오, 진짜 너무 심했다. 아니, 오르지 않아, 이상. 대박. 자, 여러분, 드디어 또 노가다를 해서 다음 영국으로 갈 건데요. 짜잔. 자, 포탑도 올리고 드디어 이제 영국으로 갑니다. 예. 짜자잔. 우와. 드디어. 다음엔 스코틀랜드. 어, 그 다음은 프로이센? 프로이센은 뭐지? 어! 어, 여친이 점점 다른 데가 업그레이드 되는 것 같긴 한데. 자, 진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급! 어, 성공. 아싸. <laughs> 귀걸이 과연. 아, 이거 좀 불길한데. 귀걸이 될까요? 진급! 아, 역시. 아, 진급 실패했네. 아깝네. 흠. 한 번만 더 진급해보자. 자, 귀걸이 한 번 더 진급합니다. 아싸, 성공.
어? 엄마 브라키오사우루스 역시 세다. <laughs> 사망할 것 같아요. 안 돼! 아, 결국엔 반지로 연금술. 자, 반지로 바꿨고요. 과연 얘 성공해야 되거든요. 제발 성공! 아! 반지 실패해서 저는 조금 더 존버하면서 다음 스코틀랜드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흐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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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핫.